진짜 그 쿨링감이 더 배로, 더 배로, 진정 효과도 더 배로.
어.
이제 원래 아쿠아 겔에 그런 진정 효과나 수분을 많이 충족시켜주는 성분이 다 들어있긴 하지만 이제 냉장고에 넣었다 하면 그 쿨링감은 더 이제 배가 됩니다.
아, 네네네. 네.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이것도 이제 볼이나 이런 곳에 짜셔가지고 스파츌라로 얼굴에 두툼하게 얹어주세요.
네.
네, 얹어주시면 되시고, 이거는 닦아내실 필요 없이 그냥 다 흡수시키면 됩니다.
음. 네. 근데 참 좋았던 게 뭐냐면 아리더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자기 전에 직전에 이제 관리를 한다 싶으면 일단은 자극적인 클렌징으로 이제 화장 싹 또 지우고, 그리고 나서 토너 발라, 또 그 다음에 로션 발라, 크림 발라, 또 혹시 그 전에 아야 아 맞다 깜빡했다 싶어가지고 또 앰플 발라, 또 혹시 몰라서 또 아이크림 발라, 엄청 그 단계가 되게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게 다 흡수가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.